우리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도우시는 은혜로 오늘 종려주일을 맞습니다. 이제 금요일에 예수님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날인데 이 한 주간 또 오늘 하루 은혜의 평강 가운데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왜 죽으셔야 되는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문학이나 이런 예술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무슨 작품을 나타내시려면 음악이든 그림이든 영화든 연극이든 그런 글이든 본인이 이제 표현하고 싶은 부분이 있잖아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나타내야 될까? 좋은 표현 효과적으로 나타나기 위해서 글도 또 써보고 지어보고 그림도 그려봤다가 지어보고 이렇게 많은 시행착오를 하시죠. 연극 하시는 분들 또 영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표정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떠한 표정으로 해서 그 사람들, 청중들 마음에 들어가게 하는가 대단히 중요하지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만약에 그날 영화 감독처럼 영화를 찍는다 봐요. 예수님이 이제 우리가 종려주일로 지키죠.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들어가시고 금요일날 죽으시는데 예수님이 이제 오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환영해서 나무까지 옆에 있는 종려나무 올라가서 찢어서 손으로 흔들고 옷을 벗어서 예수님 오시도록 지금 길을 만들었습니다. 이럴 때 배경음악은 어떤 음악일까요? 배경음악. 사람들이 내용을 보니까 환호성을 부르셨어요. 호산나 부르죠. 찬양하리로다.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찬양, 기쁘고 흥분되는 밝고 경쾌한 이런 음악이 있지 않을까 우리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 표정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 찬양 부르는 그런 사람들의 얼굴 흥분되고 눈동자 크고 목소리 쉰 이러한 모습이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잡혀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때 주인공이 되신 우리 예수님은 어떠한 얼굴 표정을 가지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오늘 환영하죠? 그런데 전에도요, 지금 예수님이 이론상 우리가 알기로는 약 33살 정도 되시고 그때 죽으신 분인데요. 예수님께서 매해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들하고 습관을 쫓아서 예루살렘의 명절에 오셨습니다. 지금 유월절 명절인데요. 그때는 예수님 환영 안 했어요. 누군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3년 동안 온 예루살렘 돌아다니면서 기적을 일으키시죠. 그리고 오늘 사건 바로 앞에 요한복음에 보면 11장에 예루살렘에 들어오시기 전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약 3km나 될까 30분 정도 거리, 1시간 정도 걷는 거리 되는 이 베다니라는 동네에서 이미 죽어서 시체 냄새나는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라는 사람을 살려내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와라. 이 한마디에 돌문에서 열려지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난 기적이 오늘 사건 바로 앞에 이틀 전에 있었습니다. 소문이 딱 퍼졌지요. 예수님이 안 그래도 유명한데 이미 시체의 냄새가 나는 이 시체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살리셨다 이거예요. 그래서 소문이 나고 도대체 예수가 어떠한 사람인가 했는데 소문 들어보니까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온다더라. 예루살렘에로. 베다니에서 이제 온다더라. 소식 듣고 사람들이 난리가 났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제 위대한 선지자로 봤습니다. 야, 대단한 사람이다. 죽은 사람도 지금 당장 죽은 것도 아니고 시체 냄새가 퍽퍽 나서 3일 전에 이미 죽은 사람을 살려내셨거든요. 그것도 말씀 한마디로. 그러한 예수님을 지금 환영하고 있는 상태. 너무 기뻐서 나뭇가지 찍어서 종려나무 흔들고 있고요. 이러한 상황에 예수님의 얼굴은 어떠셨을까? 얼마 전에 올림픽이 있었죠. 올림픽에 보면 선수 입장하죠. 입장할 때 어떤 얼굴들이에요? 다 밝고 좋은 음악 배경 속에 사람들이 다 웃고 나옵니다. 자기가 금메달을 딸 수 없는 걸 뻔히 알면서도 다 웃으면서 나와요. 선수들이 기뻐합니다. 수많은 관중들이 환호하지요. 우리 예수님 어떠셨을까? 지금 환호하는 관중 속에 웃으면서 오셨을까? 제가 만약에 감독이라면요. 우리 감독은 전체 스토리를 다 압니까? 제가 만약에 감독이고 예수님이 그날 주인공이시라면 저는 예수님한테 이렇게 얼굴 표정 관리하라고 할 것 같습니다. 웃으십시오. 그러나 너무 환하게 웃지 마시고 좀 슬픈 얼굴도 좀 껴주면 좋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웃는데 슬픈 표현 어떻게 해야 되죠? 마치 우리 모나리자 얼굴이 웃는 듯 슬픈 듯 이게 웃는 건지 안 웃는 건지 애매한 얼굴. 예수님의 지금 제가 예수님께 요청하는 얼굴은 좀 웃으세요. 근데 좀 슬픈 기색도 같이 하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왜 그랬는가? 며칠 뒤면 이제 5일 뒤면 예수님 죽으시거든요. 예수님 죽으시기 전날 그러셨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원하시면 이 잔을 좀 옮겨주세요. 안 죽을 수 있게 좀 해주세요. 할 정도로 괴로웠잖아요. 그 죽음의 길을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예수님 5일 뒤에 죽으시는 걸 아시는데 어떻게 웃을 수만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웃으라고 말씀을 제가 감독이라면 주문을 막는 이유는 예수님이 죽으셔야 우리가 구원을 받잖아요. 한 사람의 죽으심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는 택함 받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때문에 웃습니다. 웃을 수도 없고 울을 수도 없는 묘한 얼굴 표정. 마치 이제 산딸이 이제 다가오지요. 오는 임산부와 같습니다. 아이 낳을 생각하면 기뻐요. 근데 그 산고를 들어갈 생각하면 이거 슬퍼요. 너무 고통이 심하니까. 그걸 모르고 사람들은 옆에서 아, 축하한다, 축하합니다. 그러죠. 임산부 보고 아, 불쌍해, 그 산고를 어떻게 지내, 이렇게 <laughs> 얘기한 사람 없잖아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렇죠? 지금 그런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죽으시러 가시는 길이에요. 죽으시러 가시는 길. 가급적 안 죽었으면 하는 그러한 길을 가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건 모르기 때문에 위대한 선지자가 오시는구나 환영하고 환호성하고 있습니다. 결코 웃을 수만 없는 예수님의 얼굴, 그러나 또 슬픈 표정만 지을 수 없는 예수님의 얼굴, 이 두 얼굴의 모습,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는 슬픈 이 모습이 바로 우리 신앙인의 자세가 아닐까, 삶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은 모든 결정을 나 중심으로 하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모든 결정을 나 중심으로만 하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해라. 나의 이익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도 하라고 가르친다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를 평화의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복을 빌라고 예수님 하시죠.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또 아픔이 있는 곳에 치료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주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이 세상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이 세상은 원수를 미워해요. 원수를 죽여야 내가 산다. 근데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르게 살으라는 거죠. 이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살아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이지만 이 세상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살지 말라고 했을까요? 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을까요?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에게 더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건 바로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기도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한국 신문을 읽었는데요. 거기에 무슨 오피니언 기자가 글을 하나 썼더라고요. 그 내용은, 전체 기사 제목은 다른 사람을 욕할 정말 당신은 준비가 돼 있습니까? 이런 표현이에요. 사회에 지탄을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 정말 당신 그런 사람들 손가락질할 준비되어 있습니까? 그럼 이거 하나 조심하십시오. 라고 글을 썼습니다. 제가 읽어보죠. 괴테는 괴물과 싸우는 사람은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고 했다. 우리는 차별과 탐욕이라는 거대한 괴물을 미워하고 맞서 싸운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내가 그 괴물이 돼버렸다. 쉬운 표현으로요. 다른 표현으로 왜 이런 표현이죠? 욕하면서 배운다 그래요. 욕하면서 배운다. 다른 사람들을 바르게 하려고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손가락질하고 가르치고 비판하던 는데 어느 날 보니까 내가 그런 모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욕하면서 배운다란 말이 나온 거죠. 쉽게 생각하면 다시 한번 우리가 어렸을 때 아, 엄마 왜 저래? 아, 아빠 왜 저래? 내가 어른이 되면, 내가 커서 엄마 아빠 되면 난 엄마처럼 안 할 거야. 난 아빠처럼 안 할 거야. 어라? 근데 시간이 지나가서 보니까 나도 모르게 <laughs> 내가 엄마처럼 돼 있고 내가 아빠처럼 돼 있어요. 그런 거 경험하시나요? 저만 경험했나요? 그래서 우리가 놀라는 거예요. 욕하면서 배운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다 아시는 예수님께서 다르게 살으라는 거예요. 세상과 다르게 살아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죠. 마태복음 7장 1에서 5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띠를 빼리라. 티를 빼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죠? 예수님을 닮고 싶어하는 이유는 뭐냐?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허물을 다 아시고도 품으시기 때문이지요. 사람들도 그렇지 않을까요? 만나면 지적하는 사람들을 여러분 만나고 싶으세요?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 알고도 넘어가주는 사람, 기다려주는 사람과 함께 우리는 다 있고 싶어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러셨다는 거죠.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예수님, 그날 나귀 타고 가셨습니다. 나귀 새끼 타고 가셨죠. 겸손의 표현이셨습니다. 여러분의 상하고 지친 마음이 오늘 예수님 안에서 쉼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따뜻한 눈빛, 그리고 그 말을 통해서 이 세상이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쉼과 안식 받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얼굴 보았어요. 얼굴 중심으로 보았는데요. 슬픈 듯 웃는 듯한 묘한 예수님의 얼굴을 제가 주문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환영해요. 환영하는데 싫어할 사람 없지요. 오늘 그날 예수님도 사람들이 환영을 했기 때문에 그냥 웃으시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무시하지는 않으셨지만 그날 사람들이 환영했기 때문에 웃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나서 사역 첫 해에 첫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가셨습니다. 그때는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모르죠, 사람들이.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또 놀라운 기적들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해요. 첫 무대에서 예수님이 대단한 히트를 친 겁니다. 이럴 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는가? 요한복음인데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사람들이 믿었으면 좋아야 되죠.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던 별로 신경을 안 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뭐라고 예수님한테 얘기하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정치인이나 연예인들은 인기를 먹고 삽니다. 인기가 떨어지면 표가 확 떨어지는 거예요. 우울해져요. 그래서 인기 유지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죠. 연극도 그럴싸하게 하고 정책도 그럴싸한 것들을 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인기인이나 연예인이나 정치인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 사람들 무시는 하진 않으셨지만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칭찬하는 거 별로 신경 안 썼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나에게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시는가? 예수님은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증언을 하실까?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실까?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환영했지요? 오늘도 그랬고 처음 유월절에도 그런 것이 예수님의 기적이었잖아요. 기적. 예수님 기적을 일으켰으니까 본 거예요. 환영한 겁니다. 기적 안 일으키면 어떡하지요? 인기가 떨어지는 거죠. 사람들의 인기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데 장차 앞으로 예수님께서 계속 다른 말을 하니까 싫어하는 사람들이 나타났고 끝내는 죽기까지 됩니다. 이게 예수님은 그러한 인기에 왔다 갔다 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고 있지요. 사람들이 환영을 하던 실망을 하던 본인이 하나님께 맡은 사명의 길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사람들이 환영했지요? 옷 벗어서 자기 예수님 갈 수 있도록 옷 바닥에다 깔았지요. 나뭇가지 들고 손을 흔들면서 예수님 환영하지요. 이 똑같은 사람들이 5일 뒤에 예수님 죽으시는 그날은 뭐라 그래요? 새벽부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소리 지르잖아요. 지금은 환영하는 그 목소리가 5일 뒤면 사람이 돌변해서 죽여라, 죽여라 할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별로 사람들의 소리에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가야 할 길, 십자가의 길, 사명 가셨지요. 이러한 모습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 가르쳐 주시고 계시지요. 교회에서 봉사할 때 어떠한 자세로 봉사해야 하나?
서로 격려해 주어야 되고 칭찬해 주면 좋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 하잖아요. 그런데 혹시 사람들이 어떠한 반응이 나온다 할지라도, 안 생각 이외로 다른 반응이 나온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계속 그 길 가자는 거지요. 사람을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사람의 소리에 너무 민감하면 우리는 연예인이에요. 정치인입니다. 그러다가 신경쇠약 걸리죠. 이미 잘 아는 이솝 우화 얘기 하나 한번 나누죠. 아버지와 아들이 당나귀를 데리고 이제 장에 팔러 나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랑 아들이 당나귀를 끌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뚝 끌고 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장사꾼들이 그래요. 뭐라고 그러냐면, 아유, 저 바보들 봐봐라. 나귀 타고 가면 되지 왜 저걸 끌고 가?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이구 참 그렇네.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 생각해가지고 아들을 나귀에다가 얹혀서 태워서 이제 걸어가죠. 걸어가고 있는데 조금 가다 보니까 노인들이 나타났어요. 동네 어르신들이 보면서 저런 나쁜 놈을 봤나? 젊은 것이 늙은 아버지는 걸어가고 있는데 저 어린 것이 저기 편안하게 타고 가네? 아버지가 내가 아이를 잘못 키우나 보구나. <laughs> 내가 애 버릇 잘못 키우나 보다 해가지고 애 내려오게 했어요. 이제 내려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탔죠. 아이는 이제 끌고 아버지가 이제 타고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제 빨래터에 있는 아낙네들이 보는 거예요. 보면서 저런 인정머리 없는 아버지를 봤나. 저 꼬마 아이는 그냥 벅벅 힘들게 가고 있는데 자기는 저기 편하게 가고 있네. 동네 아낙네들이 빨래터에서 이렇게 얘기하네요. 아, 참 그 말도 맞네. 그래서 이번에는 아이마저 이제 등에 태우죠. 아버지랑 아들하고 조그만 당나귀 이제 타고 이제 저벅저벅 이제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편해요. 둘 다 편하니까 참 좋은 거예요. 이번엔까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동네에 아가씨들이 또 다 나타나서 하는 말이, 어머나, 저 잔인한 사람들을 봐. 저 당나귀 저 조그만 게 얼마나 불쌍해. 아버지랑 아들 다 태우고 두 사람을 태우고 가니까 너무너무 불쌍하네. 저런 나쁜 사람들을 봤나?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그 말이 맞네. 그래서 둘 다 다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둘 다 막대기 긴 거 해가지고 당나귀를, 나귀를 다리를 묶어가지고 아버지 앞에 아들은 뒤 가운데는 나귀를 대롱대롱 매달고 둘은 걸어가고 있죠.
걸어가다가 다리를 지나가게 되는데요. 강이 있는 지나를 가는데 좁은 계곡 강이 있는 다리를 지나가다가 무겁잖아요, 이 나귀가. 밸런스를 놓쳐가지고 나귀가 퐁당 빠져서 죽었습니다. 이솝 우화에 나오죠. 그래서 이솝 우화에서 주는 이 교훈은 이렇게 끝이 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 우리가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순절 이제 다 끝나가고 오늘 고난주간이 시작하는 종려주일인데요. 예수님께서 사람들, 이 사람 말 듣고 저 사람 말 들었으면 십자가에서 못 죽으시지요. 하나님 그 음성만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날 뭐라고 말씀하시나, 이 사람 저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드디어 이번 금요일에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날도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려와 봐라. 내려와 봐라. 사람 말 안 믿으시고 하나님 말씀 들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번 금요일, 성금요일로 지내면서 예수님 죽으신 날이니까 나도 그 고난에 동참하겠다 해서 하루를 금식하든지 한 끼를 금식하든지 하루 종일 텔레비를 안 보든지 인터넷을 안 보든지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하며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사신 얼굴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다르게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죠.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이제 죽기 위하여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그 예수님 우리의 마음에도 와주시고 우리도 이 세상에 다시 나아가서 살 때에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하나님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은 무시하지 않지만 이 사람 저 사람 소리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음성 듣고 하나님의 음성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품으신 예수님, 우리도 사람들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허물을 가리신 하나님, 허물을 가리는 가운데 비판하지 않는 가운데 우리도 비판자가 되어서 그 비판하는 것으로 우리가 심판받을까 무서우니 하나님 사랑하고 위로하는 가운데 하루하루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바울 구역에서 식사 준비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로 지내고요. 부활주일 연합새벽 예배가 7시에 우리 박정원 목사님 시무하시는 교회에 있습니다. 그리고 4월 달에 4월 8일부터 우리가 신약 개론 강의 시작되고요. 4월 8일에 우리 장영호 선교사님 오셔서 선교 보고 가시는데 4월 7일 저녁이나 4월 9일 월요일 점심 두 식사에 섬기실 분 우리 백운기 선교부장님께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주에는 입도 예식이 있습니다. 이번 금요일에는요, 요한복음 2시간짜리, 요한복음 그대로 word for word는 3시간짜리인데 너무 길어서 2시간으로 압축한 영화를 우리가 함께 7시 45분에 이곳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콘 준비해 놓겠습니다. 따뜻한 물과 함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341장 부르시고 식사 기도와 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41장입니다.